열쇠가 있는데요. 어디에 또 열쇠가 떨어져 있는 거지? 계단 위에 있다고요? 아, 반층 위에? 그 열쇠를 주워오면은 여기 문을 열 수 있나요? 응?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거요? 여기 올라가면 바로 올라가죠. 그리고 막상 올라오면은 여기에 상자가 없습니다. 올라오면 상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오는 게 아닌 거죠. 아래에서 먹어야 되는데 여기선 안 보이는데. 여기선 상자 위가 안 보입니다. 저기 있다, 저기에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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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죠?
아, 물품 보관함 열쇠네. 여기 문 열쇠 아니네요. 그 물품 보관함 열쇠네요. <clears throat> 그럼 일단 계속 이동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편지 배달원. 여 사에지마씨, 보안이 위협을 달성한 모양이로군. 이걸 주도록 하지. 격투가를 만들자 달성 편지를 받았다. 뭔 소리야? 자, 뭔가 받았습니다. 이따 확인하는 걸로 하고, 이따 확인하는 걸로 하고, 일단 목표 지역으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저기 경찰 있다. 여기서 지하로 내려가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로? 뭐지? 저쪽에 세워둔 차 안에 있는 사람 말이야. 왠지 킬러 같지 않아? 누, 누가, 누가 킬러 같다는 거야? 자, 일단 이동합시다. 자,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고. 아, 아까 그, 뭐야, 애들 좀, 도가, 도장에서 좀 애들 좀 키웠더니 급 지치네요. 음. 저 아저씨 뭐야? 얘 킬러 같다고? 여기 또 어딘가 열쇠 있네요. 어딘가 또 열쇠가 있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자, 주워주고요. 멀리서 봐야 확인 가능하네. 바로 아래에서, 어? 어, 뭐, 상품 보관한 열쇠 주웠고요. 바로 아래에서는 확인조차 안 되는 곳에 있네요. 자, 쓰레기 먹어가지고, 자, 요거 상자 속에 보내주고, 쓰레기 좀 이거 나중에 팔아야 되는데, 이거. 이 아저씨는 여기서 뭐하냐? 자, 아무튼 일로 올라가죠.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경찰에 쫓기고 있어가지고 경찰들을 피해 달아나면서 지하와 옥상으로 이동한다, 그런 설정인데요. 어, 복잡스럽네요, 진짜. 복잡스럽게 만들었는데. 아, 캐리어 우먼. 으아, 젠장, 과장 바보자식. 아, 보고 있었어? 실은 난 카무로초에서 카바걸을 했었어. 몇 년 전에 대학 졸업하면서 캬바걸도 관두고 일반 기업에 들어갔는데 상사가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남자지 뭐야. 어쩌저쩌고. 상사 뒷담화. 뭔가 서브 퀘스트 줬나 본데? 중요한 건 아니겠지? 대충 안 읽었는데? 여기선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일로 가갖고는 여기서 꺾어갖고는 어, 여기 또 뭐 열쇠가 이렇게 많어. 이렇게 띵띵 소리가 나면 안 먹으면 왠지 내가 손해보는 느낌이잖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품 보관한 열쇠는 엄청 많이 주웠네. 나중에 이거 아이템 먹으려면 창고 비우고 와야겠다. 인벤토리 비우고 와야겠네요. 창고에다 아이템 맡겨놓고. 또 여기 또 뭐 있어. 아, 어지럽다. 일단 그냥 가. 일로 가면 되나? 아까 근처에 경찰 있던데. 경찰 저기서 오고 있는데? 아, 경찰 있어.
음. 미니맵이 좀 빨리 나와라. 미니맵 좀 나와서 좀 길 좀 안내해봐. 사방이 경찰이네. 아, 일로 쭉 가면 되는데. 방금 저길로 쭉 가면 되는데. 아, 제 목소리가 치직거려요? 아, 지쳤다고요? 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 아, 아까 애들 좀 키웠더니, 아, 애들 좀 챔피언 좀, 챔피언 다섯 명 키웠더니, 아, 진이 좀 빠지네요. 영혼을 걸고 챔피언, 어, 쟤 등지고 있다. 일로 이렇게 주차장으로 해서 가볼게요. 네, 경찰들이 지금 서고 있어가지고, 지금 근무 서고 있어가지고, 안 지나가지는디? 네, 바로 앞이거든요, 여기. 일로 이렇게 부, 구석으로 붙어서 가면 안 되는데. 구석으로 붙어서 가려고 하니까 안 지나가집니다. 여기는 안 지나가죠. 예, 밑으로 앉아서 기어가면 되겠구만. 안 돼? 불가능해? 그럼 저기로 어떻게 가지? 저기 경찰 온다. 아, 이거 또 여기서 시작이야? 아, 너무 싫다. 아, 뭐 이런 설정을 만들어놨어. 그냥 돌아가기 하던가. 뭐 건물 옥상으로 올라다니고 진짜 지하로 다니고 진짜 길도 미니맵도 안 나오는데 진짜 귀찮아 죽겠네.
그냥 걸어가면 안 되나? 옥상으로 안 가고? 결국엔 저쪽 구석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지금 또 길 안내 해준 대로 가야 되나봐요. 무조건. 아, 이런 부분은 좀 생략했으면 좋겠다. 이거 개노잼인데, 이거. 왜 개노잼이냐면 미니맵이 안 보여서 개노잼이에요. 미니맵만 보이면 잘 갈 텐데 계속 지도 열어보고 막 여긴가 저긴가 막 눌러봐야 돼가지고. 아이, 진짜 짜증나 진짜. 아까 먹었던 열쇠도 다 다시 먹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이 근처에 또 어디 열쇠가 있어? 모르겠어. 안 먹어. 아, 머리 아파 보여요? 아니요. 미니맵이, 아, 맵이 안 보여서요. 올라갔다. 경찰한테 쫓기는 와중에 올라갔습니다. 아까 왔던 데잖아. 여길 또 가야 돼. 아이, 진짜.
어, 여기 위에 있다. 자, 보관함 열쇠 먹어주고요. 근처에 열쇠가 있으면 열쇠 탐지기라고 삑삑 소리 나는 게 있거든요. 그걸 제가 지금 허리춤에 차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삑삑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멈춰서 열쇠를 먼저 찾고 있는 거예요. 그 열쇠를 열면은 보관함에서 제가 아이템을 훔쳐올 수 있거든요. 여긴 아까 어디였더라? 어, 저기였구나. 자, 열쇠 주워주면서 아까처럼 이동합시다. 그냥 가라는 대로 가야겠다. 앞질러서 갈 수도 없고 무조건 가라는 대로 가야 돼요. 여긴 어디였더라? 일단 저긴 버리고요. 한 번에 안 보이면 일단 버리고 갑시다. 어, 얘 좀 만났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들었어. 아까 들었, 알았어. 너 같이 탈옥해서 나와서 알았어. 동생하고 장사한다고. 알았어. 나중에 시간 나면 갈게. 아까 들었어.
아까 많이 찾았었는데 다시 찾으려니까 귀찮아요. 일단 가. 제일 건너편이면 좀 돌아가야겠는데? 이렇게 해서 요래가지고는 요래가지고 어, 일로 내려가야 되는 거죠. 스카이 파이낸스. 어, 다 왔다. 아까보다 빨리 도착했네. 도착했는데 여기 잠겨있고요. 열쇠 잠겨있고. 자, 열쇠 아까 찾은 거 주워 먹어주고요. 자, 아까 받았던 편지. 아까 여기 편지 받은 곳 아래에 뭐 열쇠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어, 여기 있네. 자, 열쇠 주워 주고요. 차라리 이걸 열쇠로 주지 말고 그냥 아이템으로 주지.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 일단 또 여기 지하로 또 내려가야 돼요. 이게 되게 불필요해 보여요. 이게 나는. 여기로 내려가나? 어, 여기구나. 여기로 내려가서 또 돌아가야 돼요. 한 번에 못 가게 돼 있어요. 설령 한 번에 가는 길이 있어도 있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가면은 아마 퀘스트가 활성화 안 될 듯. 좀 약간 구식이네요. 구식. 음. 요즘 게임답지 않은, 역시 옛날 거 리메이크라서 약간 그 클래식한 분위기가 나네요. 비켜. 아, 저 좀 됐어요. 킨지. 꽤 오래됐죠. 절로 가자.
뭐 안 먹어도 상관없겠지? 왜 경찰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일로 이렇게 가면 되나? 저 뭔가 반짝인다. 물품 보관한 열쇠 먹어주고요. 뭔가 아이템 되게 많이 주네. 열쇠 왜 이렇게 많이 주지? 불안하게? 나중에 안 먹으면 막 진행 안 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여기 어딘간데? 또 올라가야 돼요. 자, 올라가고요. 적당히 해라. 일단 열쇠 먹어주고요. 자, 일단 이 아줌마랑 아까 얘기했었는데 한 번 더 얘기해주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지 길이 이어질 것 같아요. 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뺑뺑 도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지금 뭔가 뺑뺑 도는 것 같아. 지금 가는 길 맞아 이거? 일로 가서 아까 여기 왔던 길 아니야? 아닌가? 가는 길에 공중전화 있으면 저장해야겠다. 아, 여기 앞에 경찰이 딱 있거든요.
저 경찰이 약간 로머인데 왔다 갔다 하는데 저 뒤편으로 해서 간다고 해도 저기서 결국엔 걸리거든요. 아까 저기서 딱 걸렸거든요. 아, 갑자기 시점 변경. 여기를 지나갈 수가 없다는 게 참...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 하수구인가? 여기가, 여기가 맨홀이 그건가? 어, 일로 내려가서 아까, 아까 여기 맨홀을 내가 발견을 못했구나. 제가 아까 저기 맨홀을 발견하지 못했나봐요. 음악 좀 좋은 거 쓰지. 소울맨, 헤이, 너도 소울이 느껴져? 너에게 내재된 소울 말이야. 뭐야. 아, 소울형이야? 알았어. 일로 갑시다. 아, 다 왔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응? 여기 또 뭔 소리 나는데? 어디서 나는 소리지? 일단 그냥 이동하자. 여기 어딘가 있는데 살펴보기. 자, 물품 보관한 열쇠 또 주워주고요. 왜 이렇게 아이템이 많이 나오지? 보관한 열쇠가 많이 나오는 거 봐선 먹을 아이템이 많나 본데? 필요한 아이템이 많겠죠? 이걸 먹지 않아도 물론 깰 수 있겠지만 난이도 차이... 어, 뭐야.
이게 아까 여기에 있었거든요. 여기에 있는데 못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는 방법을 몰라서 못 먹었었거든요. 지금 방법을 알죠? 이거 아까 그 초반에, 오늘 방송, 어제 방송 초반에 발견했는데 먹는 방법을 몰랐었어요. 어, 저거는 나중에 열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말았거든요. 어? 겨우 왔다.
すまん、冴島の旦那。この男が勝手に入ってきて。
저 노래방 개 아닙니까? 노래방 개?
誰やお前。
너는 누구냐?
真島組の南っちゅうもんや。あんたが冴島さんか。真島組やと。何しに来たんや。
잠깐 기다리소. 내는 싸우러 온 게 아니라 카이. 당신을 만나러 여기까지 왔더만 이 아재들이 갑자기 덤벼들어가 우짤 수 없이. 그래서 용건이 뭔가? 우리 큰형님이 당신을 한번 보고 싶다 카대. 뭐 옛날에 형제지간이었다 카대. 그래서 마지막아? 내일 밤에 사무소로 오소. 우리 사무소는 밀레니엄 타워라는 커다란 빌딩의 꼭대기층이니까.